떼이씨?
응, 어이야, 어이. 이 파란 머리랑 똑, 내 그, 어, 똑같이 나옴.
아, 파란머리?
로아에 로아.
로아.
응, 응.
아, 로아를 몰라가지고 일단 구독했어.
어, 고맙다. 로아랑 모넌 이런 거. 근데 이제 배그도 한번 올릴까 해가지고.
아, 방송을 안 하고 그냥 올리는 것만?
응, 응. 올려도 되지?
네.
누구나?
뭘 올려? 이거?
어, 어. 응.
아, 목소리 좀 깔고 갈게 그러면.
<laughs>
<laughs> 지, 지랄이고 <laughs> 지랄이고 나 화장실 좀 미안. 야, 근데 이 새끼 좀 이상하긴 하다.
아, 신고해. 나도 진짜 이상하게 뒤졌어. 이거 말이 안 돼.
아, 아, 들리냐?
나 그, 그때 보고 뭐야, 왔어?
어, 방금 시작했어.
우리 방금 비행기 탔는데.
아, 아,
오늘,
나갈까?
아, 하시고. 한 판 하시고.
아니야, 아니야, 저기, 여기, 가운데 가자. 터미널 가자, 터미널.
아, 그래. 대도시 한번 가자.
어, 대도시 한번 가자. 그냥 바로.
아, 야, 맞네. 야, 바로바로 싸우고 빨리 나가자.
아, 씨발. 어.
오야, 존나 많은데? 오, 나이스.
중앙이지, 중앙.
어, 중앙 갈게.
우선 총.
야, 잠깐만.
와, 드래곤오프인데? 에반데?
연사 잘하시고.
리스트 보고 천천히 오시고.
판쳐 맞고 기절.
안냐, 수군? 못 봤지?
다 봤지.
야, 보여준다.
엠십육 간발아 깨지는 거 잘 봤고.
아, 렉 걸려. 아, 뭐야. 아니, 이 새끼 가운데 내리라니까 여기 내렸냐?
아니, 여기로 와줬어. 가운데 찍었는데. 이거 위 올라가서 딱 다 죽여버리면 되는 거야?
<laughs> 씨, 뭐 말이야. 니가, 나, 니가 낙하산 주저하지.
핑계, 핑계치고 너무 허술한데? <laughs> 어, 핑계치고 너무 허술하다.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아니, 근데 사실 여기 처음 와봤어.
나도 처음 와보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된다고?
어, 야, 왼쪽. 어, 나이스.
어? 뒤. 어.
뭐지? 어, 뭐야?
호호호. <laughs> 잘 받고, 아주 잘 받고.
하러 가라, 씨발.
아주 잘 받고, 아주 잘 받고.
로아로 가. <laughs>
<laughs>
장난이다, 장우.
좋았다. 드디어 네 명이서 하네. 드디어.
야, 됐다, 됐다. 야, 이제, 이제 한 팀이다.
드디어 사 인이서 하네. 오, 한 팀밖에 없다.
한 팀?
야, 이건 이겨야지. 빨리 나가게 하고, 누웠고.
그래갖고.
그래도 얘네 이겼네 우리가.
그래.
나이스.
아, 좆됐다. 야, 미리 건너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아,
비오 있다며. 야, 야, 너 원이 뭐 저렇게 됐냐?
아니면 여기 여기서 잡고 가도 되고.
이거 이거 두고 왔지.
비오 두고 왔다고?
야, 여기도 있다, 여기.
야, 나 대, 대가리 날라갔어.
뭐야, 니, 니 타 있었어? 뭐야? 나 혼자 있는 줄?
<laughs> 씨발. 어디?
나이스!
어, 나이스.
오! 밀어 밀어?
예, 여기야.
밀어도 되고.
저기 보여, 아주? 야, 나 기절했다, 기절했다.
어, 야, 이거 이거 밀자.
갈게.
야, 야, 죽였다, 죽였다.
나이스, 나이스.
야, 왼쪽도 있다 왼쪽.
나왔나?
야, 연막길 펼쳐지니까 연막길 따라서 차로 가.
또 남았다 얘들아. 오, 연막길 야무진데?
야, 이거 뭐야, 이거.
나이스 송수군.
미안하다.
좋은 희생이었다 얘들아.
수가 없다.
아, 자꾸 이거 무섭네.
아비.
저 앞에도 있다 야. 저 그냥 아예 가- 숨어야 될 듯?
어.
잘.
자, 재미는 즐겼어. 맞아, 그치?
어, 따개비 잡았다.
멀리 있는 거 쏘면서 재미는 즐겼어. 어, 되게 재밌어. 잡았어.
그거 너무하네.
나 좀 미리미리 움직였어야 되는데 이거.
지, 지금 봤는데 수근이 아직 서른 살 에이지야? 씨발?
아재 아재.
아재야? 에이지가 아니라?
에이지라고?
아니 <laughs> 아니 서른 살 아재.
아재가 낫지, 에이지보다.
어? 맞출 수 있겠다, 수근. 나이스.
어디 잡은 거야?
저 이제 건물 위에, 건물 위에.
집이 이거 집 이 층 건물 삼 층.
아, 나
한 번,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어,
한 번 더.
안 멈춰.
그냥 쏴.
여기, 여기 집 삼 층에 있다?
예측해서 쏴, 예측해서.
어, 이게 왜 안 맞냐?
기절.
그 오른쪽.
나이스.
나이스.
야, 무슨 폭죽 소리가 들리냐? 야, 쟤네 티밍 아니야? 쟤 왜 다 흰색 옷 입고 있냐?
왜 안 맞아 이게?
나이스.
나이스. 와, 와, 재미, 재미 야무지게 보네?
천천히, 천천히 쏴, 천천히 쏴. 어, 재밌겠다.
야, 여기 여기 형민아 여기 봐봐.
야, 어디 어디 잡은 거야?
여기 봐봐요. 쟤, 쟤 여기 맛있어.
아, 여기. 오케이.
응.
진짜 야무지게 쏘네.
에스알이랑
오, 뒤질 뻔했고.
저 있다, 저 있다.
아, 아 뭐야? 갔는데? 집으로 붙었다 야.
내가 이거 사 번째 한번 써야 될 것 같은데? 붙여서? 아! 아!
<laughs> 나이스.
이거 한번 해주고.
여기 in인가?
응, in이야, 아직.
어.
아, 이 다음 게 아웃이네.
야, 여기 집 잘 잡았다, 수근.
보내버려.
나이스.
나이스.
오, 나이스 송수군.
아니, 뭐야. 야, 쟤, 야, 쟤, 야, 쟤들.
야, 맛있다.
어, 야, 딜 한 칠백 넘겠는데?
야, 야, 쟤, 야, 쟤, 쟤 달달 떠는 거 봐, 죽어서도.
맛있다.
놀라가지고, 그냥. 달달달 떨고 있네, 쟤네.
어, 뒤졌다. 이거 전파 배낭 이럴 때 꿀인 거 알지?
인정하고.
주워 주면서.
오.
어, 잘하네.
걔 뭔데? 저기 있다.
야, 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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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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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자.
바로 앞에.
어?
오, 움직임 보소.
어?
엥?
까비.
야, 오른쪽에도 있어?
수류탄 날 없나?
연막 쪽에?
까비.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다. 저 주유소 쪽에.
연막 쪽에도 있다. 어, 어. 주유소 쪽에 나온다, 지금.
오, 잘 깠다. 나무 뒤에 두 명.
야, 이거
아,
되겠냐, 이거?
기절했고.
이거 이- 여기 인 아닌가? 아.
여기 인이야, 여기 인.
여기.
어, 그러네. 나이스.
야, 쟤, 쟤 살린다.
아, 예, 죽, 죽었어, 죽었어.
둘이 싸우는 건가?
어.
전파 배낭 먹어주면서.
쟤를 잡으면 될 것 같은데.
또 보급기랑 차디.
어, 저거
이발.
차디도 있네.
어, 차,
어.
음, 봤어.
차디도 있네. 야, 한 명, 한 명 더 없냐, 그러면?
야, 삼, 삼 대 일 대 일이다. 삼 대 일 대 일.
한 명 보내야 될 것 같은데?
아, 저기도 있구나.
삼쪽을 한 명 죽여줘야 되는데.
어, 씨발. 아.
에미사, 에미사 보여줘. 아, 뚝배기 깠는데 삼뚝이다.
<laughs> 잘한다. 저거. 나였으면 저 한 명 남은 새끼 무조건 죽였는데. 잘한다.
<laughs>
<laughs>
폭 먹을 거 없나? 아, 저기, 저, 좀 너무 멀린가?
야, 이제, 이제, 야, 죽겠는데?
아이고, 끝났다. 삼 대 일이다. 삼 대 일이야.
보여주나?
가주면서.
야, 잘하는데?
가주면서, 주면서, 주면서.
진짜? 왼쪽. 나이스.
두 명?
한 명 더.
이 대일?
조용히 할게, 이제.
이럴 때 전파 바- 배낭으로 한번 낚시해 주면서. 어!
아, 까비.
아, 까비.
아! <laughs>
어!
야,
이걸.
야, 잘한다, 저거.
야, 진짜 잘한다.
개야무진데?
아.
야,
아, 미리, 미리미리 좀 더. 하, 미리미리 좀 더 잡아놨어야 되는데.
야, 이- 야, 이거 수근이 하이라이트를 올려야겠는데, 이거?
야, 딜 맛있네. <laughs> 야, 근데, 야, 상황 피에이랑 일 뭐야, 이거?
<laughs>
야, 일 뭐야?
일 어떻게 했냐?
이거 봐. 어?
야, 손톱 샀어. <laughs>
나이스.
와, 나이스. 내렸다, 내렸다.
아, 봤어.
나이스.
숨이 살릴 수 없나? 다음 살릴 것 같은데?
어, 야, 비알디 먹자 이거. 죽이고.
지렸다.
좋았다. 자리 좋다 여기 지금.
야, 쟤네 비아이디엠 샀다고 아주 흐뭇해 했을 거야 그냥. 어?
<laughs> 인정.
싸봐라 이러면서 싸봐라 이러는데 진짜
Thank you thank you.
<laughs> 인정 인정.
<laughs> 진짜 싸가지고 뒤지니까 당황해가지고 나온 거만 새끼.
<laughs> 야.
<laughs> 쟤도 이용하는데? 뭐야 저거.
밀어!
아이고 까비.
아니, 그냥 가자. 야, 아파.
어, 그냥 갈게.
배 아파, 이거. 더 들어가야 돼, 더 들어가야 돼.
앞에 있어 앞에 있어 앞에 있어 앞에 있어.
연막, 연막에 사람 있다.
잡았어 걔.
연막에, 나무 연막에.
여기 열세 명이나 있다고? 어, 야, 쳤다 쳤다.
나이스, 한영민!
<laughs> 아, 진짜 잘 즐기는데?
야 여기 사람 있어 여기 사람 있어.
어디?
좀 녹색 핑.
일단 죽여, 일단 죽여.
나이스, 한영민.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보여줘.
<laughs> 아니,
나이스, 한영민.
얘 기절했어. 기절했어.
차로 몇, 차로 몇 킬을 하는 거야.
기절시켰어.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다.
내 앞에 사람 있어.
얘네, 얘는 어떻게 할 건데? <laughs>
와, 이 사람 찜이 보네.
야, 야, 이걸로 이렇게 재미 본다고?
얘 뭐네? 뭐냐 이거?
<laughs>
손 대냐, 이거?
얘 뭐야? 얘 뭐해?
뭐야?
얘 뭐해? 뭐야?
와.
얘네 사운드 플레이도 안 하나 봐. 뭐야 이거?
야 거기 블루 존 갖다 조심해.
아이고, 아, 니 죽었구나. 까비.
아니, 이러면은 잠깐만.
터진다.
터졌다.
탄이 없고, 탄이 없고.
장전해 장전해.
삼 대 일 아니야 이거? 아, 이 대 일인가?
이 대 일 이 대 일.
살리는 것 같은데?
오 나이스.
나이스. 보여줘.
어, 야, 한 명 더 있다. 일 대 일이다, 일 대 일이다.
일 대일.
일 대 일 대 일 대 일 대 일. 그 나무 뒤에 있었던 것 같은데?
과연 안영민은?
야, 너 엎드려 있다.
없고.
어, 저 뒤에 있네. 나무 봤지? 길리 길리. 어, 그 뒤 나무. 팔 보이지, 팔. 오른쪽 나무. 너 기준 오른쪽 나무.
오른쪽 어디?
어, 어, 그 뒤에.
아, 보인다, 보인다.
폭, 빙.
우후!
야, 먹어.
쟤가 먼저 잠길 듯?
먹어, 먹어. 수류탄 먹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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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뭐 아까 봤는데 없다.
아니, 아니야. 쟤가 먼저 잠기니까 천천히 해. 쟤 너무 먼저 잠겨.
시간은 우리 편이야.
어차피 니 시야 없으니까.
뭐야?
늦은 것 같은데?
오!
미안하고.
아, 아깝다, 아깝다.
가비.
아, 근데 아쉽다. 잘했는데 이것도.
조금 더 이따가 올 거야?
아, 예, 차 타러 가고 있어. 갈 거, 갈 거, 바로.
야, 차 멋있다. 아, 성공했네 아주.
이게 맞.
<laughs> 일로 갈까?
여기, 여기 빈 거 같아, 여기.
빨간 핑 돌 뒤에도 있어 사람.
기절. 킬.
야, 연막이 존나 많은데?
나이스.
오, 나이스. 야, 우리 이제 가자. 아, 어떡하지?
아, 여기 너무 별론데?
저기 어, 이쪽, 이쪽 가자, 이쪽 가자, 이쪽 가자.
이거 여기, 여기, 이거 이쪽, 이쪽 해봐, 여기. 여기 자리 좋아, 여기 자리 좋아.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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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저기, 저기 있구나.
야, 여기 앞에 있어.
어, 어.
어, 빨간 핑 에, 있었다. 빨간 핑도.
어, 저, 저, 저기도 있어, 여기.
야, 이십 초 남아가지고, 아, 이거 어떡하지?
저기 초록핑이, 저 초록핑이 있어, 저기.
가야 돼.
너 괜찮아?
이거, 요, 요쪽에, 요쪽에 한 팀 있거든? 조심.
차, 차 갖고 갈 수 있나? 수근이 붙어줘야 될 것 같은데?
아, 야, 탈 사람 타시고.
어우, 씨. 야, 야, 나, 나 버리고 다리 다시 해봐라.
어.
여기 안 좋다. 나 연막길 하고 갈 테니, 갈 수 있거든?
왼쪽으로 하면 안 돼? 오른쪽으로 나가야 돼, 우리?
야, 바퀴 다 나갔다, 이거. 아, 하나 나갔다.
내려, 내려, 내려.
아, 씨. 나 버려, 버려, 버려.
버리라고? 안 돼.
아,
우리 원, 원 들어가야 돼, 수근.
어, 승리 자리 괜찮다.
씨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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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너무. 야, 이거 씨발, 이거 보이면 나 죽는데, 이거?
우리 다 그래, 지금. <laughs>
<laughs> 씨발, 이거 걸, 걸릴 것 같은데, 이거?
나이스.
그럼 기어, 기어가자. 다 할 수 있다, 이거. 우리 지렁이 가자, 그냥. 저 언덕.
왼쪽, 왼쪽. 일.
나이스.
아니, 오른쪽에도 펑펑 터진다. 야, 쟤 나와야 돼.
나이스. 안영민 나이스.
야, 잘 쏜다 수군.
나이스 동수군.
이거 집 조심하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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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서 쏜다. 집에서 쏜다.
내가 이거 봐.
입이랑 어디야? 둘 다 저쪽인가?
어, 저기인 것 같아 다.
아, 그래? 우리 그럼 자리 좀 넓게 잡아도 되겠네.
어, 근데 좀 조심해야 돼.
야, 형민 너 내 자리 써라. 나 저 위에 능선 맞줄게. 너 내 자리 써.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뭐야, 누가 뭐 던- 던졌냐 이거? 내려왔다, 내려왔다. 두 명 내려왔어. 담벼락, 담벼락에.
박사.
뛴다.
형님 보여줘.
뭐 보여줘. 기절, 깨 기절.
나이스.
엎드리네 기절.
저 담벼락 뒤에.
자, 두 명. 나온다.
연막, 연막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우리 팀 나이스!
이거지. 임마.
가야 되고.
<laughs> 담배 또 하자.
아.